가끔이에요. 가끔이지만 스냅 작가는 안 부르고 영상 작가만 부르는 신랑 신부님이 계세요. 영상 작가로서 현장에 왔는데 스냅 작가가 없으면 멘붕이 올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때부자예요. 웨딩 영상 작가를 꿈꾸시는 분들이 가장 먼저 촬영하게 되는 곳이 있어요. 바로 웨딩홀이죠. 웨딩 영상 작가를 하기 위해서는 웨딩홀에서 촬영하는 법을 숙지하는 게 가장 먼저 요구가 돼요. 그 이후에 호텔 웨딩이나 야외 웨딩, 스몰 웨딩으로 확장이 자연스럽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정말 가끔이에요. 가끔이지만 스냅 작가는 안 부르고 영상 작가만 부르는 신랑 신부님이 계세요. 결혼이 처음이신 우리 신랑 신부님, 스냅을 불러야 된다는 것 자체를 모르시는 경우도 있어요. 영상 작가로서 현장에 왔는데 스냅 작가가 없으면 멘붕이 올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웨딩홀에서 전체적으로 예식 진행은 스냅 작가님들이 대부분 진행을 하세요. 그런데 스냅 작가가 없다면 영상 작가가 진행을 해야 하기 때문이죠. 초보 영상 작가는 대부분 스냅 작가가 연출을 하면 그걸 측면에서 촬영을 해요. 그래서 연출이 없으면 당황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떼부자는 생각을 합니다. 간단한 연출은 영상 작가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이 되어야 한다고요. 스냅 작가가 있든 없든 상관없이 일정한 퀄리티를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퀄리티의 기복이 없고 일정하게 만들어야지 추후에 사업화도 가능하기 때문이죠. 또한 본인의 연출만으로 영상을 만드는 시네마틱 작가가 되기 위한 밑바탕이 바로 연출입니다. 이를 위해서 간단한 연출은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스냅 작가 없이도 신부 대기실 연출을 셀프로 하는 방법. 첫 번째, 신랑 신부님께 서서 정면을 바라보게 합니다. 풀 샷으로 촬영을 할 거기에 전신이 나온다고 드레스 이모님께 미리 말씀드리면 전문가이신 드레스 이모님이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세요. 일찍 온 하객 중에 DSLR을 들고 있거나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신랑 신부님께 사진을 찍어달라고 시키는 거예요. 떼부자는 그냥 현장에서 처음 본 사람 일을 시킵니다. 시키면 좋은 날이라서 대부분 군말 없이도 하세요. 그리고 영상 작가의 본분을 다해서 측면에서 촬영을 합니다. 신랑 신부님의 영상을 정면으로 똑바로 쳐다보면 영상이 예쁘지 않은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측면샷을 찍기 위해서 스냅 작가 대타를 구해서 세우는 거죠. 신랑 신부님이 정면을 바라보는 상태에서 다양한 컷을 촬영합니다. 풀 샷, 클로즈업, tilt-up, 신랑 one shot, 신부 one shot, 다양한 앵글을 잡아줍니다.
자, 두 번째 연출, 신랑 신부님을 마주보게 하세요. 드레스 이모님에게 말씀드리면 드레스를 정리해 줄 겁니다. 그리고 신랑 신부님이 마주보는 동안 두 분이 대화를 유도하세요. 이렇게 저는 이야기합니다. 오늘 결혼식 어떻게 할 건지 두 분이 대화를 하세요 라고 시켜요. 그리고 대화하는 중에 좀 웃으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줍니다. 그 다음에 저는 신랑 쪽으로 가서 신랑님을 등지고 신부님의 원샷을 촬영해요. 여기서도 풀 샷, 클로즈업, tilt-up 다 따야죠. 그리고 반대쪽으로 가서 신부님 쪽 가서 신부님을 등지고 신랑님의 원샷, 풀 샷, 클로즈업, tilt-up을 다 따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연출이 끝났으면 자, 세 번째로 두 분이 마주본 상태에서 가깝게 A라인으로 붙도록 합니다. 이렇게 마주보고 있다가 이렇게 모이는 거죠. 부케를 신랑님과 신부님이 한 손으로 잡고 쭉 뻗도록 하세요. 이렇게 부케를 잡고 쭉 내미는 거죠. 카메라를 향해서. 그러면 부케를 이용해서 다양한 앵글이 확보가 가능해요. 뭘 해야 될까요? 그렇죠. 풀 샷, 클로즈업, tilt-up, 그리고 one shot, 신랑 one shot, 신부 one shot 다 따는 거죠. 이때. 그래서 1인 2캠에는 표준 줌렌즈가 필수예요. 다양한 화각을 빠른 시간에 확보하기 위해서죠. 자, 네 번째 연출이에요. 이제 신랑 신부님을 자리에 앉히세요. 드레스 이모님이 정리를 해주실 겁니다. 그리고 신랑 신부님이 앉아서 정면을 바라보게 하세요. 사진을 찍어주던 지인이 이때 많이 도망가려고 합니다. 신랑 신부님이 앉으니까 끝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조금만 더 찍어주세요 부탁을 합니다. 좋은 날이니까 대부분 지인분들이 좋은 의미로 촬영을 해주세요. 그리고 영상 작가의 본분으로 풀 샷, 클로즈업, tilt-up을 촬영합니다. 자, 정면샷이 끝났어요. 앉아있는 상황에서. 다섯 번째, 신랑 신부님을 앉은 상태에서 가까이 앉게 하고 베일을 씌워주세요. 베일컷을 찍는다 이야기하면 드레스 이모님이 알아서 해주십니다. 베일실은 티아라나 옷에 걸려서 찢어지면 안 돼요. 베일이 굉장히 약하거든요. 이모님이 천천히 하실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자, 그동안 베일을 씌울 때 촬영을 해줍니다. 베일이 잘 씌워지면 풀 샷, 클로즈업, tilt-up 촬영을 계속 하는 거죠. 이후에 신랑님이 빠지고 신부님이 이렇게 부케 만들고 있는 베일 컷 되게 예뻐요. 이 앵글로 풀 샷, 클로즈업, tilt-up 다 잡아줍니다. 굉장히 이 컷들이 많이 쓰여요. 촬영해 놓으면 두고두고 써먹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로 신랑님 촬영은 다 끝났거든요. 신랑님께 양가 어머님을 모시고 와달라고 말씀드려요. 그러면 우선 신랑님이 양가 어머님 모시고 왔어요. 그럼 신랑 어머님과 신부님이 먼저 앉습니다. 그 모습을 먼저 촬영해요. 풀 샷 클로즈업 확보해야겠죠. 그리고 신랑 어머님과 신부님, 그리고 신부 어머님 3명이 나란히 앉아있는 모습을 찍습니다. 마지막으로 신부님과 신부 어머님이 앉아있는 모습을 풀 샷 클로즈업으로 잡아줍니다. 자, 다 왔어요. 자, 일곱 번째, 하객분들이 앉아서 사진을 찍고 가도록 유도하세요. 이쯤 되면 지인 사진 찍어주는 분은 반쯤 포기해서 계속 사진 찍습니다. 그러면서 하객들 영상도 풍부하게 담아둡니다.
계속 하객분들이 사진 찍을 수 있도록 유도하고 그 모습을 영상으로 찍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연출 촬영은 끝이에요. 이후 본식부터 포토타임, 2부 피로연은 직원분들이 진행을 하기 때문에 기존처럼 촬영을 하면 됩니다. 스냅 작가가 없을 시 신부대기실만 잘 넘기면 되겠죠. 스냅 작가님들은 위에서 말한 7가지 연출 이외에 더 많은 연출을 하기도 해요. 베일을 던지기도 하고 드레스 이모님 잡고 땡기고. 하지만 웨딩 영상 연출은 이 정도만 할 줄 알아도 충분합니다. 이 방법은 스냅 작가 없이 1인 2캠 기준 기본 타입을 뽑아낼 수 있어요. 물론 짐벌을 가지고 촬영하면 훨씬 다양하고 역동적인 연출이 가능해요. 하지만 우리 채널은 1인 2캠 기준으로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에요. 위에 언급된 7가지 연출만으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신부대기실은 스냅 작가 없어도 혼자 무난히 진행할 수 있다고 봐요. 물론 웨딩 영상 촬영이 경험이 없는 분들 처음에는 어려워요. 하지만 어느 정도 경험이 쌓이면 갑자기 스냅 작가가 없을 때가 분명히 발생해요. 그때 고생하지 말고 평소에 스냅 작가님이 어떻게 하는지 순서를 기억하려고 해보세요. 스냅 작가님 연출은 대부분 정국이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무리 없이 영상 작가도 연출을 할 수 있다고 봐요. 다만 스냅 작가님의 멘트 한마디 한마디, 신랑 신부님에게 direction을 주는 멘트는 굉장히 많은 노하우가 쌓여 있어요. 막상 영상 작가가 그런 멘트를 치려고 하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또한 신랑 신부님께서 받아들이는 걸 스냅 작가가 이야기하는 것과 영상 작가가 이야기하는 것 다르게 받아들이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즉 긴장하셔서 그날은 신랑 신부님이 말을 잘 못 알아들으세요. 최대한 편하게 웃으면서 현장을 리드하는 게 웨딩 현장의 또 다른 묘미가 아닌가 싶어요. 혹시 신부대기실 연출에 대해서 궁금한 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채널이 구독자 500명이 달성됐어요. 감사합니다. 전부 열심히 시청해주시고 떼부자를 응원해준 덕분입니다. 굉장히 독특한 주제인데 왜 이렇게 구독자가 늘어나지? 아직도 의아할 때가 많아요. 즉 저희 채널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이 된다는 의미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500명 달성 기념으로 작은 이벤트를 진행할까 해요. 돌아오는 1월 17일 수요일 저녁에 구독자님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밤 10시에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웨딩 영상 사업 Q&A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1시간 정도 진행할 예정이고 정말 초보적인 질문도 상관없어요. 질의가 없으면 1시간 분량의 공개 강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소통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블로그와 카페에도 해당 내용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컨텐츠를 만드는 힘이에요.